쫄깃탱글한 면발을 위한 4가지 비법 재료. 국수를 삶을 때 아래 4가지 재료로 면발의 식감을 확연히 살릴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소금 한 꼬집. 소금 속 나트륨은 면의 글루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면발의 탄력을 높여주고 탱글탱글한 식감을 살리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두 번째, 식초 한 스푼. 식초의 약산성 성분은 면의 전분이 풀리는 것을 막아주는 덕분에 면이 쉽게 퍼지지 않고 꼬들꼬들한 식감을 유지하게 됩니다. 세 번째, 식용유. 식용유는 면을 삶는 동안 면끼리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 특히 국수를 삶은 후 냉장 보관할 때 면이 서로 엉겨붙는 것을 막아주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얼음물. 뜨겁게 삶아진 면이 얼음물에 닿는 순간 면발이 더욱 탱글해집니다. 얼음물에 바로 여러 번 비비듯 헹구는 것은 전분이 씻겨 나가면서 쫄깃한 면발을 만드는 결정적인 단계입니다.